이천십구 년 호주에 처음 진출한 굽네 치킨. 그들이 내세운 시그니처 메뉴는 유에프오 퐁듀였습니다. 한국식 프라이드 치킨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던 서구권에 새로운 개념의 치킨을 들고 진출한 것인데요. 현지에서는 치킨을 퐁듀로 먹는다는 게 신선하다는 반응을 얻기도 했습니다. 치즈. 언젠가부터 우리의 음식에서 치즈를 활용하거나 조합해 만든 음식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몇 년 전부터는 마트를 가도 치즈의 종류, 브랜드들이 상당히 다양해졌다는 것을 느끼게 되는데요. 실제로 우리나라의 치즈 소비량은 십 년 전에 비해 두 배가량 늘어났으며 이천구 년 이후에는 일본을 제치고 미국산 치즈를 가장 많이 소비하는 아시아 국가로 올라서게 됩니다. 이제 한국은 아시아에 진출하려는 치즈 업계가 가장 먼저 제품을 출시하는 국가가 됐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인들은 왜 이렇게 치즈를 사랑하는 걸까? 오늘은 이를 다룬 외신기사 세 개를 준비해봤습니다. 한국에서는 음식에 치유 능력이 있다고 여긴다. 이는 한국인들이 음식에 대해 까다로운 근본 이유일 것이다. 한국에서는 흔하게 볼 수 있는 식당 음식들 속에서도 훨씬 더 섬세하고 좋은 맛을 느낄 수 있다. 그러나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들이 한식에 대해 억지로 좋아하려 애쓸 필요는 없다. 한국 음식에는 밋밋한 맛의 건강식만 있는 게 아니라 수많은 음식들이 있다. 여기에는 건강에 좋지는 않지만 적절하게 자극적인 맛을 주는 음식들도 많다. 대표적인 게 바로 치즈를 활용한 요리들. 한국에서 치즈는 모든 음식의 형태를 막론하고 인기 있는 식재료이며 전통 한식에서는 다소 벗어나지만 미식가들의 입맛을 즐겁게 해주는 식재료이기도 하다. 한국에는 한식과 치즈가 결합된 음식들이 많다. 이러한 한국인들의 광범위한 응용은 치즈 제조업체들이 아시아의 제품을 출시하기 전 한국을 테스트 시장으로 자주 사용하는 이유를 설명해준다. 우리의 음식은 건강식이라는 이미지가 서구권에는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더 자주 느끼는 부분이지만 건강과는 다소 거리가 있는 우리의 음식이 알려지는 걸 좋지 않게 보는 분들이 많다는 건데요. 다만 개인적으로 한식은 꼭 건강식이어야 한다 라는 생각은 일종의 강박 또는 고정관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식에 있어서 건강만큼이나 큰 포션을 차지하는 게 미식입니다. 건강식으로의 포지셔닝, 물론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만 그 범주로 넣을 수 없다고 해서 이를 나쁘게 생각할 필요까지는 없지 않을까. 한국인들은 치즈를 좋아한다. 한국인들의 치즈 사랑은 치즈 관련 테마파크, 국제적인 레스토랑 체인, 그리고 수많은 치즈맛 인스턴트 라면 등에서 단적으로 드러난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자료에 따르면 한국의 치즈 소비량은 이천팔 년 대비 이천십팔 년에 두 배 증가했으며 이는 일 인당 연간 이 점 오 킬로그램에 해당하는 양이다. 한국의 치즈에 대한 사랑은 한국전쟁 이후 미군이 남긴 군용품의 반출로 거슬러 올라갈 수 있다. 여기에는 치즈뿐 아니라 스팸, 소시지 등도 있으며 여기서 파생된 부대찌개라는 음식은 라면 사리에 노란색의 가공치즈 한 조각을 얹기도 한다. 이 부대찌개는 세계적인 요리사 앤서니 부르댕이 사랑하는 요리이기도 하다. 천구백칠십 년대 한국에서는 유제품의 수요가 서서히 증가하기 시작한다.
그러나 한국에서 유제품 소비 증가를 가로막았던 장벽은 상대적으로 많은 한국인들이 유당불내증을 갖고 있다는 점이었다. 발효식품인 치즈는 다른 유제품에 비해 유당이 적어 소화가 쉬운 음식이다. 한국인들이 유제품 중에서도 치즈를 즐기기 시작한 이유. 한국인들이 치즈보다 더 좋아하는 것이 있다면 바로 고추다. 거의 모든 한국 요리에는 고춧가루가 잔뜩 들어간 김치가 함께 제공되며 많은 한국 음식은 고추장을 기반으로 한다. 그런데 매운 요리에 치즈를 첨가하는 것은 매운맛을 진정시킨다. 그리고 치즈는 원하는 수준으로 매운맛을 조절하는 수단으로 사용될 수도 있다. 녹인 치즈를 첨가하면 짭짤한 맛과 더불어 음식의 풍미를 더할 수 있다는 것은 말할 필요도 없다. 한국인들은 음식에 관해 기존 틀에 얽매이지 않는 특성을 보인다. 한국 음식들이 풍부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러한 한국인들의 특성이다. 치즈가 추가된 한국의 인기 요리로는 매운 닭고기 요리인 불닭, 돼지갈비, 떡볶이 등이 있으며 심지어 비빔밥에도 종종 치즈가 들어간다. 상상하기 어려운 조합을 만들어내는 그들, 치즈는 그 첫 번째 실험 수단으로 자주 활용된다. 이러한 한국의 트렌드는 제임스 치즈 등갈비, 굽네 같은 국제적인 한국 체인이 탄생하는 길을 열어줬다. 두 개의 브랜드는 모두 한국을 벗어나 해외에서 동서양 모든 지역에서 사랑받는 새로운 스타일의 요리를 선보였다. 굽네의 경우 호주에 유에프오 퐁듀 치킨을 제공하는 매장을 열면서 큰 인기를 얻기도 했다. 그 이후 호주의 많은 식당에서는 녹인 치즈 메뉴를 만들어낸다. 매콤한 맛이 일품인 돼지갈비가 주방에서 막 나온다. 두 명의 매력적인 티비 진행자는 조금은 호들갑스럽게 반응하며 이 음식을 응시한다. 모든 규칙을 어긴 요리. 한국식이지만 모짜렐라 치즈가 곁들여진 요리다. 그들은 전용으로 제공되는 작은 집게를 사용한다. 이 매력적인 여성 중 한 명은 그 집게로 립을 잡고 길게 늘어난 치즈를 감쌌다. 이것은 한국의 핫한 레스토랑을 소개하는 인기 티비쇼 테이스티 로드의 한 장면이다. 이 에피소드는 현재 한국인들이 갖고 있는 치즈에 대한 사랑을 촉발하기도 했다. 그러나 한국인들의 치즈에 대한 사랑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 더 깊어가기만 한다. 아시아는 유제품을 먹지 않는다는 통념이 있다. 그것은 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사실에 가까웠다. 그러나 한국은 외국의 영향과 더불어 영양적 이유로 낙농업에 대한 사랑을 키워왔다. 한국에서 야쿠르트 아줌마로 알려진 여성 유제품 판매 직원은 그 역사가 천구백칠십 년대까지로 거슬러 올라간다. 겨자색 유니폼으로 상징화된 이 여성들은 학교 근처 등에서 카트를 밀며 유제품을 판매해왔다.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 벨기에의 한 선교사가 임실이라는 한국의 남부 농촌 지역에서 국내 최초로 치즈 산업을 일으켰다. 이제 임실 지역은 치즈에 대한 자부심이 충만한 지역이 되었다. 일부의 한국식 바베큐 음식점에서는 이러한 임실 치즈를 사용한다고 적극적으로 알리며 마케팅에 활용하기도 한다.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늘어나는 치즈를 상징으로 했던 피자 광고는 한국인들의 치즈 사랑이 본격화되는 시발점이었다. 그러나 이러한 단순한 사례가 한국의 치즈 사랑을 설명해 주는 건 아니다. 그것은 단지 전주곡에 불과했기 때문이다.
이제 한국인들에게 임실은 치즈를 대표하는 고장으로 그 이미지가 형성되어 있는데요. 임실 치즈는 국산 치즈 점유율 이십육 점 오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으며 생산 공정이나 품질도 여느 치즈 선진국 못지않습니다. 한국의 치즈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 바로 임실 치즈를 만든 지정환 신부님. 작년에 타계하신 지정환 신부님은 벨기에계 한국인으로 치즈 자체가 생소했던 천구백오십팔 년에 처음 국내산 치즈를 만드신 분입니다. 그는 치즈를 처음 접했던 지역 주민들에게 우유로 만든 두부라며 권하기도 했었는데요. 지정환 신부님은 타계하시면서 그동안 본인 인생의 전부였던 임실 치즈 공장을 주민협동조합인 임실 치즈농협으로 바꾸며 그 운영권, 소유권 등을 모두 기부했습니다. 독특하게도 한국인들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매운 것을 먹고 싶어한다. 그것은 카타르시스를 불러오며 엔돌핀을 방출시키는 하나의 방법이다. 한국에서는 국가적 위기가 있을 때마다 매운 음식이 인기를 얻었다. 천구백구십칠 년 금융위기, 정상적이고 평범한 인간이라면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 바로 불닭 열풍이 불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도 한국인들은 매운 음식들에 주목한다. 그들은 음식에 매우 트렌디하게 반응하며 이에 따라 유행도 빠르게 변한다. 과거 유행했던 불닭은 한때 전국적으로 매우 흔하게 찾아볼 수 있었지만 요즘은 찾기가 어렵다. 세계 경제 위기가 닥치며 한국인들의 불안감이 커지던 시기, 노동자들이 많이 모이는 신림동의 작은 가게에서는 매운맛의 훈제 등갈비를 찾는 손님들이 급증했다. 함지박이라는 이름을 가진 이 가게 주인은 뛰어오르는 매출을 경험한다. 바쁜 시간이 지나고 한숨 돌릴 때쯤 그 가게의 주인은 주방에서 나와 매장을 돌며 고객들의 반응을 확인했다. 손님들은 그가 만든 등갈비가 아주 맛이 좋다며 칭찬했지만 매운맛에 과부하가 걸려 더 이상 먹지 못하겠다는 말을 듣게 된다. 여기에 그는 모짜렐라와 다른 치즈들을 혼합해 만든 퐁듀를 찍어 먹는 실험을 했다. 치즈는 고객들의 매운맛을 덜어주었고 대성공을 거두게 된다. 결국 이 매장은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고 전국적으로 이 메뉴가 단시간에 퍼져나가게 된다. 이제 한국은 미국 유제품을 다섯 번째로 많이 수입하는 국가이며 그 성장세는 멈출 줄을 모른다. 한국인들이 치즈를 너무 많이 소비해서 미국 유제품 가격에 영향을 미칠 정도다. 그렇다. 한국 때문에 미국 우유가 더 비싸졌다. 한식에 치즈를 적극적으로 접목시키며 치즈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는 한국인들. 그래서 세계 유제품 시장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그들. 그렇다면 치즈가 이제 한국의 재료라고 이야기한다면 너무 무리한 말일까? 한식과 궁합이 잘 맞는 서양 식재료로는 단연 치즈가 아닐까 싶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이 하나 있다면 우리의 치즈 시장이 커지는 와중에도 여전히 절대량은 수입에 의존한다는 점인데요. 임실 치즈 등을 일부러 찾아 먹지 않는다면 우리가 접하는 치즈는 전부 수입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조는 한국 기업이 해도 원유는 수입산인 건데요. 이는 품질의 문제가 아니라 원가의 문제입니다. 원유 수급 상황에 따라 다소 다르지만 국산 원유는 수입산에 비해 약 세 배가량 비쌉니다. 수출도 하는 우리의 치즈. 정작 국내에서는 국산 프리미엄에 대한 소비자 인식이 다른 식재료에 비해 적습니다.
이는 아무래도 치즈라는 식품 자체가 서구권에서 유래한 것이라는 점도 어느 정도 영향을 끼쳤다는 생각인데요. 지정환 신부님이 꿈꾸셨던 치즈 자급, 치즈 시장이 커진 지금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측면이 있겠지만 적어도 고품질의 자리는 국산 치즈들이 차지했으면 좋겠다는 바람도 가져봅니다.